나 오늘 아예 안 가졌어.
아무거나 줘봐. 다 지었어.
언니가 시켰기 때문에 찍는다. 난 그만 찍어라.
언니 잠옷은 이거 입고 웨딩 하면 좋겠다.
제발 그만해. 땀나니까 더워 죽겠어.
아, 안녕.
안 나오는 거지?
얼굴 나오면 진짜 죽여.
야, 근데 미안한데 갈비판 두 개 부셔야 될 것 같아.
언니 이거 너무 어, 가슴 일도 없잖아.
아니, 갈비판 부셔. 먹어.
뭘 시켜줘? 나 여기 너무 안. <laughs> 진짜 괴담이야 애들한테 이건.
가자.
그래. 아니 언니 종강 애들한테 너무.
안 하고 노는 놈들 잡으러 가자.
언니 뭐해?
아니 네가 언제 또 마르셀로 들어보겠냐고. 안 돼. 네 핸드폰 내놔봐. 네 핸드폰 내놔봐.
싫어.
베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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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이스.
이지인 척하지 마.
야 도라이.
응?
핸드폰 내놔.
야 승호야 얼굴 까매져.
얼굴 까매지지
말아요. 아니야 이걸 왜 들고 내려온 거야?
뭔지 모르겠어.
아니 설마 노전은 그건 아니겠지.
그거 뭐하나 뭐하나.
아니 플러스 마이너스 몰라?
아니.
오빠 이거 건전지 이거 이걸로 뺄 수 있어?
불안한 똥스베리.
아니 딱 하나 시켰는데 그거 하나를 벌써 고장났어.
분노한 똥파요. 불안한 예영. 눈은 왜 저래?
하나 둘 셋. 셋. 와! 하나 둘 셋. 아! 애기 나왔다 애기 나왔어. 하나 둘 셋. 지금 예형의 모습.
엄청 탄탄하다.
됐어? 고생하셨습니다.
다리 개, 다리 개짧아 보여.
언니 덕시하신데 이거는.
어 이쁘다.
드레스가
어 좋아 좋아 좋아.
아, 내가 이런 게 소질이 있네.
좋아.
그만해.
네. 그 사람은 머슬맨이야. 아니 미친 년이야.
오빠 이제 왜 년이라고 바꿔 맨날.
아니 언, 맨 하던가 그러면. 미친 맨이야.
어 저기지 이렇게 서서.
디즈니야 디즈니.
어때? 어머 그러면 안 되지. 왜 안 돼? 산에서 안 보여.
좋은 것 같아. 불을 움직이고.
어때?
오, 오, 됐어, 됐어, 됐어.
언니 손 부러진 것 같아 지금.
괜찮아.
띠로리로리로리로리. 저는 지금 인천공항에 나와 있습니다. 어 저기 박박 띠라라 박박 박 교수님이 계신데요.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. 빨리 해봐, 빨리 해봐.